아니 아니야.
자, 지금까지 댄싱 하우스에서 한 시간 반 넘게 채팅을 하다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아, 점심은 강변에 있는 강변 레스토랑이고요.
저쪽으로 저기요.
자, 우리가 아, 한강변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먹듯이 강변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볼타바, 볼타바 강입니다. 자, 볼타바 강의 에, 다리를 보시고요.
뭘 멋있게
자,
스메타나 몰 스메타나가 나의 조국 몰다우를 작곡한 곳이야.
자, 그 다음에 어, 자, 저기에도 건너편에도 다리가 이쁘게 있습니다.
체코의 음악가 스메타나.
음, 어떻게 우리가 어, 여기를 내려가야 되는데, 아, 저기 있습니다.
내려가야 된다고?
예, 내려가서 저 밑에 있는 어, 식당이 저희가 가야 될 식당입니다.
이게 선상 저건가?
예, 선상에 있는 식당으로
아니 아니 이 저기 봐봐.
어, 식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봐봐, 식당들이.
볼타바 강을 한 번 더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자, 내려가는 길 나온 것 같습니다. 아닌가? <laughs> 어, 뭐야? 맞네, 계단이네. 우릴 내려가는 거야?
아, 아니, 올 때는 내가 자기 잘 잠깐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 왔어. 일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아, 알았다.
내려왔습니다.
뚜로야 뭐야?
아니지. 물 오면, 물 차면 이걸 닫는 거야.
아, 이게 뭘까요? 그렇죠.
어, 물 안 들어가게 해놓은 거네.
물참은 닫고, 이야, 오, 수문이네요.
네.
오,
수문. 아까 그것도 이런 게 있었어.
이야. 저희는 레스토랑 비타에 가서 비타민을 먹겠습니다. 예. 가다 보면 여기 화장실 있나? 뒤에. 여기일 수도 있어. 레스토랑, 레스토랑 비타 여기 맞습니다. 자, 여기 앉아서 아, 비타, 볼타. 자, 여기가 우리가 먹을 곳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우리가 식사한 아, 어우, 호텔입니다. 자, 아, 레스토랑입니다. 강변에 위치해 있는 레스토랑으로서요. 자, 앞에 아이고, 쏘리.
백조가 보이시죠? 아, 여기에 백조가 있습니다. 백조가 보이는 자, 이 강변 레스토랑에서 지금 잉어 튀김과 송어 튀김 샐러드를 먹고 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레스토랑 비탈리. 자, 여기서 우리가 지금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식사가 끝났습니다. 야, 멋진 어, 아저씨가 보이고요. 어, 정말 만족한 식사였습니다. 자, 분위기는 sailor. 자, 배 선원 선원들의 분위기로 했습니다. 야, 이 보는 풍경이 예술이죠. 와, 너무 좋습니다. 이곳에서 저희는 잉어, 잉어튀김과 송어튀김 그리고 새우 샐러드를 먹었는데 굉장히 맛이 좋았습니다. 음, 여기는 블타바 식당입니다.